다음 사진은요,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한 장의 합성사진. 누군지 아시겠나요? 바로 붕어빵처럼 쏙 빼닮은 종혁 준수부자입니다.
아, 귀여워요.
종혁 준수부자가 떴다는 소식을 듣고 굿모닝 연예팀이 출동했는데요. 종혁 씨의 사인을 받는 팬들, 그러나
화장 없어. <laughs> 애는 애네.
아, 고마워요.
선물은 다 준수 거.
어우,
아,
무슨 팬사인에 이렇게 장난감이 쌓이는지 정말 진풍경이죠?
아빠 씁쓸해.
아들이 더 많아요. 나는 뭐,
아들에게 살짝 얹어가는 아빠.
순수함? 이름 뭐야?
준수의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때묻지 않은 순백의 무공의 웃음! 장난기도 어찌나 많은지요. 세상에 이런 아들이 어디 있겠어요. 아빠한테 물바가지 세례를! 아유, 정말 천진난만하네요. 사인도 이렇게 귀여운 준수군. 앞으로도 부자의 다정하고 자랑스러운 사랑스러운 모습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